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. 오늘은 무과금 요정 어, 영웅 변신 카드 합성 도전 구 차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지금 실현던전 두 배 보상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죠. 칠십 레벨 이상은 실현던전을 완료하면 사백 변신 제작 코인을 주고 있습니다. 빠르게 오만 변신 제작 코인을 만들다 보니 일주일 만에 도전을 할 수 있게 되었네요. 여러분들도 부캐릭터 칠십 레벨을 만드시고, 어, 혜택을 받으셨으면 하네요. 영웅 변신 카드 합성 도전 확률이 십분의 일이라고 하죠. 이미 영웅 변신 카드 합성 도전 육 차에 영웅 카드를 뽑았죠. 아직 초기화까지는 두 번이 남긴 했습니다. 자, 십이 차수부터 다시 영웅 카드가 나올 확률이 생기겠죠. 어, 오늘 영웅 카드가 나오면 좋겠지만 안 나오더라도 컬렉션이라도 되었으면 좋겠네요. 자, 프로젝트 초반에만 하더라도 영웅 카드는 많이 얻지 못하더라도 컬렉션을 많이 채울 줄 알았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했죠. 오늘까지 아홉 번째 도전인데 컬렉션 성공은 한 번밖에 못했네요. 컬렉션이 올라가면 비제이분들이 좋아하는 이유를 알 것 같네요. 자, 컬-, 컬렉션도 결국 확률적으로 볼 때 영웅 카드와 차이가 없는 듯 하네요. 과금해서 변신카드 도전하실 분들은 제 영상의 확률을 생각 한번 해주시고 도전해 주셨으면 하네요. 자, 컬렉션도 영웅 카드도 쉽지 않았습니다. 자, 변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합성을 눌러보겠습니다. 자, 주문을 외워보죠. 공간장이 이 주문을 해야지 나온다고 하더군요. 이라샤이마세 컬렉션 데스까. 자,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번개! 번개! 어, 번개 칠, 아, 네. 아, 영웅 카드가 많았는데요. 예. 컬렉션이라도 됐을지. 컬렉션도 안 되겠네요. 어, 해적사냥꾼 진이 됐네요. 어, 컬렉션 올라가겠는데요? 어, 원거리 명중. 어, 최대 엠피. 아, 엔씨가, 아, 제가 영상 찍는 걸 보고 있는 듯 합니다. 아, 고마워요, 택진이 형. 사랑합니다. 자, 다음에도 열심히 모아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